안녕하세요. 전문가TV 이효원 세무사입니다. 오늘은 사업자를 내고 세무적으로 아는 게 하나도 없다, 그래서 너무 막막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 드리는 기초적인 이제 설명입니다. 그래서 제가 설명드리는 거를 한번 차근차근 잘 따라오시면 세무적으로 어떤 좀 개념이 좀 잡히실 거예요. 사업자를 내시면 이제 세금 신고 두 가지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이제 의무가 생겨요. 첫 번째는 부가가치세, 두 번째는 종합소득세. 그 두 가지 신고는 의무적으로 신고를 이제 하셔야 되는 거고요. 언제 해야 되는지는 아셔야 돼요. 꼭 부가가치세 세금 신고를 언제 하냐면 1년에 상반기, 하반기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상반기에 대한 신고, 그래서 1월부터 6월에 대한 매출 매입, 그런 내 사업에 대한 내용을 이 상반기가 끝난 다음 달 7월 25일에 신고를 합니다. 하반기 7월부터 12월에 대한 내 사업 내용은 또 한 달이 지난 내년 1월 달 25일까지 그렇게 이제 신고를 하게 됩니다. 상반기, 하반기에서 우리가 7월 달, 내년 1월 달 이렇게 1년에 이제 두 번 신고를 하고요. 기본적으로 일반과세 기준이 이렇게 되고요. 혹시 여러분들이 간이과세라면 일반과세처럼 좀 하기 어려운 좀 영세하니까 조금만 모든 걸 간편하게 해주겠다, 약간 이런 그 개념이 있거든요. 일반과세 이렇게 1년에 두 번 하는 거를 간이과세는 그냥 1년 통으로 묶어가지고 1월 25일에 한 번만 신고해라 라고 그렇게 이제 기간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일반과세면 1년에 7월하고 1월, 간이과세면 내년 1월 달 이때 이제 신고를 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종합소득세 같은 경우는 기간을 어떻게 보냐면 1월 1일부터 12월 31일 이렇게 기간을 나눠요. 그러면 그냥 연도라고 하면 되지 굳이 왜 1월 1일부터 12월 31일이라고 하냐. 종합소득세라고 그랬잖아요. 종합이라는 게 뭔가 다 모여 있어야 종합인 거잖아요. 그래서 이 종합소득세의 의미는 1년을 놓고 봤을 때 어떤 사업자를 냈을 때 당연히 거기서 사업소득도 생기겠지만 내가 회사를 다니다 퇴사를 해서 이제 사업을 전향을 했다라고 하면 올해 1월부터 내가 퇴사할 때까지의 근로소득이라는 게 있을 수가 있고요. 아니면 내가 좀 금융소득이 많다라고 하면 이자라든가 뭐 배당받는 이런 게 많은 경우도 내 개인소득, 어떤 기타 소득, 연금소득 이런 여러 가지들이 있어요. 한 번에 싹 묶어가지고 하나의 신고로 들어가는 게 종합소득세 신고예요. 뭐 사업을 내가 뭐 5월에 냈든 뭐 8월에 냈든 그거는 어쨌든 연중에 벌어진 상황인 거고, 그거 외에 다른 소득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연으로 딱 끊어버리는 거예요. 연중에 하루라도 뭔가 소득이 있는 거는 다 포함을 시켜서 내년 5월 달에 이렇게 한 번 신고를 합니다. 이렇게 세금 신고는 그러면 부가세, 일반과세를 두 번, 그 다음에 종합소득세 한 번, 총 이제 세 번인데, 그럼 1년에 세 번 내면 되냐? 그게 끝이 아니에요. 예를 들면 뭐가 있냐면 요번에 하반기에 대한 신고를 1월 25일에 부가세 만약에 신고를 했어요. 신고를 해보니까 내 세금이 100만 원이 나왔다. 그러면 이제 그때 국세청은 이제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, 아, 이 사업자는 이번에 6개월에 대한 부가세를 정리를 해보니까 세금이 100만 원 정도 나오는 정도의 사업을 하고 있구나. 그러면 내년 6개월도 큰 변동이 없으면 이 정도 100만 원의 세금이 나오겠네 라고 그냥 예측을 해버려요. 100만 원을 또 목돈으로 한 번에 내기 좀 힘드니까 그거를 한 번에 내지 말고 중간에 미리 내라. 그래서 그 미리 내는 그 단위가 분기 단위로 돼요. 우리가 6개월에 한 번 부가세 신고를 하지만 다음 3개월이 지나고 나면 고지서가 날라와요. 지난번 신고한 거 절반, 100만 원이었다 그러면 50만 원을 내라고 고지서가 날라와요. 내고 나면 다음에 신고할 때 내가 100만 원 나오면 이제 50만 원만 내면 되고, 그래서 미리 낸 거 대비 실제 결과에 따라서 더 내기도 하고 덜 내기도 하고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면 이제 부가세가 결국에 분기 단위로 1년에 4번 내셔야 되고요. 5월에 하는 종합소득세 부분도 11월 달에 또 미리 내는 개념이 그렇게 다 들어가요. 1년에 2번 또 납부를 하게 됩니다. 우리가 사업이 뭔가 정상적으로 쭉 돌아간다라고 하면 부가세 4번 내야 되고 소득세 2번 내야 되고 세금 내는 것만 1년에 6번을 기본적으로 내셔야 돼요. 그렇게 된다는 거 또 기억을 해 두시면 또 사업하면서 참고가 좀 되실 것 같아요. 오늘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세금 신고 뭘 해야 되고 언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안내를 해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